안녕하세요, 강입니다. 오늘은 V콜렉션 3편을 구매를 해서 개봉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고요. 한 통은 제가 미리 어떤 구성으로 되어 있나 확인을 했는데 기존하고 똑같고요. 1, 2하고 3, 4 이제 나오면은 일본하고 또 환경이 똑같아지죠. 다음 5, 6 나올 때까지 다음 달에 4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걸로 이제 한글판을 굳이 일판을 억지로 하실 필요가 많이 없어졌습니다. 물론 프로모션이나 일부 카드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감안하셔서 자기가 원하시는 국가로 게임 플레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머지도 바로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거에서 나왔던 것부터 확인하겠습니다. 기프트는 이번에도 3종이 들어가 있고요. 3종 이상 들어가 있는데 첫 번째 통은 엑셀만 3개 나왔네요. 르키에, 그 다음에 햐키보그, 그 다음에 멜스트롬. 뒷면으로 가시면 리버스 친구들이 이렇게 반겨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SP는 데테나이트 위치 요요, 마데제 더들리 엠페러 리버스, 데토네이트 싱어, 레피아 레이드 락. 리버스가 이번 이제 3탄, 4탄 주력 이제 컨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리버스를 해야겠는데 버뮤다는 리버스를 할 만한 건덕지가 너무 없었나봐요. 그래서 리버스 비슷하게 해서 락이라고 이렇게 만들어줬고요. 아쿠아포스 프로모션인 포기의 브레이브 슈터, 인용 주온센터, 무라쿠모 카드인데 필요한 거 나왔고, 치어걸 피오나, 스파이크 브라더스인데 제가 스파이크 브라더스는 1판으로 갖고 있어서 이 친구는 그렇게 필요하진 않네요. 일단은 이렇게 첫 번째 통을 확인했고요. 두 번째 통 확인해 볼게요. 두 번째 통부터는 새거랑 구조가 똑같습니다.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요게 VSR이죠. 금박 처리하고 있는데 히미코가 나왔네요. 제네시스. 이거 저희 제네시스는 저희 스톤님이 구해가시기로 했는데 이거 따로 팔아야겠네요. 아마. <laughs> 아마 따로 팔라고 하실 거예요. 제네시스라고 이제 클랜 명이 꽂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금박으로 표시, 그 다음에 클랜 마크까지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그냥 SP랑 잠깐 비교를 해볼게요. 취향은 이제 좀 갈릴 수 있는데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SP가 좀 깔끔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햐키보그 리버스 SP.
레피아 레이드 락 두 장째네요. 히미코, 던틀레스, 더들리. 이번엔 포스 3종, 버뮤다 프로모션인 체이스트 어코드 마논, 닌용 주온첸터, 치어걸 피오나가 나왔네요. 아, 피오나 말고 아쿠포 프로모션이 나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조금 많이 아쉽습니다. 이게 확정 종류가 들어있는 게 아니어서 기프트만 구하시는 분들도 좀 생길 것 같네요. 나머지 이제 낱장은 여기 구성이 똑같으니까 이쪽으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다음 거는 세 번째. 아! 두 장째. 구하시는 분이 좀 있을까 모르겠네요. 빨리 좀 판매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종말의 여왕 히미콘 리버스, 복마신용 덩게리. 근데 제가 일본판으로 나루카메 쓰면서 느꼈는데 컨트롤은 좀 까다로운데 확실히 센 것 같아요. 덩게리 영상도 좀 빨리 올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 멜스트롬 리버스. 리버스 계열 애들만 이번에 이렇게 name frame이 빨갛고요. 덩게리랑 딱 비교하면 좋네요. 글자 부분 표시가 좀 다르죠. 요게 리버스 유닛들, 리버스 레어라고 해놨는데 국내 표기는 그냥 SP로 돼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프트는 포스 3종이 그대로 들어간 것 같습니다. 아이고, 포스 3종이 그대로 들어갔고 프로모션도 바로 좀 볼게요. 버뮤다 프로모션인 체스트 어코드 마논, 제네시스 프로모션인 경백의 마스터 베라토룸, 나루카미 프로모션인 드래곤 나이트 샤라프, 이렇게 총 3종이 나왔습니다. 제가 그 1판 V시즌도 같이 하고 있기는 한데 프로모션을 조금 많이 놓치고 있었거든요. 왜냐면 제가 정복을 일일이 챙겨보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쓸만한 프로모션이 있어서 다음에 또 돈을 써야 될 것 같네요. 걱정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세 개째 개봉이 끝났고요. 마지막 돈! 아, 이번엔 없네요. 4개 까서 2개 나왔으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VSR이. 아무튼 바로 보이는 건 던트레스 도미네이트 드래곤 리버스 였고요. 던트레스 도미네이트 드래곤 리버스, 샤키보그 리버스, 멜스트롬 리버스, 리버스만 3개 들어가 있네. 그리고 이번에도 포스네요. protect가 있을 건데 기프트가 이번에 protect가 하나도 안 나왔네요. 좀 슬프다. 개인적으로 protect gift를 좀 먹고 싶었는데 친구들을. 프로모션은 아쿠아포스 프로모션이었던 포기의 브레이브 슈터, 인용 주온첸터, 나루카민 드래곤 나이트 샤리프 요렇게 나왔고요. 리딩 듀얼라이트 살로메 카드 하나하나 설명은 다음 기회에 영상을 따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도그마타이즈 주얼라이트 11, 원래 있던 카드죠. 살로메도 그렇고. 유니스, 이 친구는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프로모션이죠, 원래. 의협의 기사 라볼. 이게 아마 부시로드 promo였던가? 월간 부시로드 promo였던 걸로 기억하고, 제록이죠. 절검의 기사 리바로 반짝이 버전. 리샤르 한때 잠깐 쓰였는데 반짝했다가 이제 안 쓰는데 제록을 해줬어요. 벨레노스 3만 크리절가가 이번에 제록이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로얄 팔라딘. 그리고 이제 오라클이죠. 데테나이트 위치 요요, 아까 SP가 나왔었죠. 제이드 위치 테테, 시트린 위치 무무, 미스테리아 위치 조조는 원래 더블 레어인가 그랬을 건데 제록이 됐습니다. 트리플로. 프로모션 열심히 샀더니 제록을 해줬어요. 또 <laughs> 안 해줄 줄 알았거든요 이번에. 코발트 위치 뿌뿌, 시블루 위치 니니, 나 이거 돈 주고 샀는데 따로 마음이 진짜 찢어집니다. 신검 쿠사나기, 히미코 리버스 일판으로 쓰고 있는데 체험 관련해가지고도 나중에 영상 찍어볼게요. 여기까지가 죄송합니다. 오라클 위치. 드디어 종이 뭉치에서 덱이 되는 순간이 왔습니다. <laughs> 종말의 여왕 히미코, 양강의 여신 야타가라스, 사가의 마녀 시도르, 울리세스 제록이죠. 레볼타 제록이고요. 탐식하는 자 그레이프닐, 3만절가인 말뚝이 연계 스티비 까지가 제네시스. 카게로가 이번에 좀 특이하죠. 던틀리스 도미네이트 드래곤 리버스, 블레이징 플레어 드래곤, 드래그닉 로우키퍼, 이렇게 그레이드 3종이 신규로 수록이 되었습니다. 신기하게도. 그리고 드래곤에서 플레마 원래 promo였는데 제록을 해줬죠. 브란트류버 드래곤, 이거는 신규 카드고요. 히트샷 제록이죠. 이제 뱅스텐 하면은 같이 쓰는 친구. 드래곤 나이트 잔나트 3만 크리 제록이죠. 여기까지 카게로. 무라쿠모, 그리운 친구죠. 하키보그 리버스, 리미트 브레이크 시절에 신세를 많이 졌던 친구입니다. 카구라 블룸이랑 같이 해가지고 잘 갖고 놀았는데, 아무튼 하키보그 리버스, 백명근모 요 타마모. 이 친구가 원래 리미트 브레이크 시절 되게 초기 카드인데 효과가 플러스 5000 있던가? 리미트 브레이크로 아마 그랬던 친구일 거예요. 별거 없던 친구로 기억합니다. 근데 되게 쓸만하게 나왔어요. 그 다음에 제가 좀 재밌게 갖고 놀던 특무 시리즈의 메인 카드 위즐 블랙이라는 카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격분의 닌기 메오마루. 메오마루가 제록이 되게 진짜 커요. 무라쿠모 같은 경우는 이게 되게 구하기 어려워서 국내에서 장당 5,000원씩도 했었는데 덕분에 좀 싸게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아와즈 노멀인데 제록이 됐죠. 그만큼 많이 쓰였다는 거예요. 메타모르폭스는 이번 그 하키보그랑 같이 콤보가 돼서 넣어준 것 같습니다.
요도의 닌기 마사무라. 무라쿠모는 3만 크리 절가를 별로 잘 안 썼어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무라쿠모였고요. 그 다음에 복마신용 덩게리, 아까 말씀드렸죠. 생각보다 쓸만합니다. 죽음도사 렌렌, 죽음도사 미우미우, 전부 다 초기 그 리미트 브레이크 시절 아마 나루카미랑 연관이 있던 카드들인데, 제록이랑 신규는 그러니까 새롭게 다시 나온 건지는 좀 헷갈리네요. 원래 있었던 유닛인지. 제기샷 드라군 트리플로 제록되었습니다. 드래곤네스터 바루카, 이것도 아마 프로모션이었을 거예요. 제록. 이 친구는 원래 있었던 친구죠. 개선의 번개 레세프. 그 다음에 오리지널 세이버 제로, 네, 디멘션 폴리스죠. 파워가 0은 아니었었는데 예전에는, 이번엔 파워, 자기 파워도 0으로 나왔습니다. 플로트, 이런 비행, SF 비행기 같은 느낌이 원래 있었어요. 디멘션 폴리스 다이카이저 나올 때쯤? 그 전에도 이렇게 있었는데 제로 관련된 효과들로 좀 준 것 같습니다. 자세히는 안 봤는데 아무튼 이렇게 제로 관련 신규 3종, 다이드래곤, 이 친구 유독계수 개슬러지, 이 친구도 프로모션이었던 친구로 기억합니다. 이렇게 트리플로 제로 해줬고요. 다이브레이브 워낙 많이 쓰던 카드죠. 고마운 제로. 그랜비트 3만 크리절가 감사히 받았습니다. 더들리 엠페러 리버스, 에자일 풀백, 나쁘지 않은 카드 같아요. 솔직히 써본 느낌으로는 쓰는 걸 권장할 수 있을 정도의 카드는 되는 것 같고, 신규입니다. 머신건 글로리아 신규고요. 이 친구는 조금 평가가 애매하네요. 건버스트 라인베커 프로모션이었던 카드입니다. 제록 잘 해줬고요. 블리치 스퍼트 제록인데 이 친구도 생각보다 많이 쓰여서 제록을 해준 것 같아요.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고, 오펜시브 판터도 제록이죠. 그 다음에 3만 크리 절가인 라이어리, 그 다음에 드디어 나왔네요. 아까 살로메랑 더불어서 이번 시리즈 3탄의 가장 인기 카드인 실버선 드래곤 긴 르키의 리버스입니다. 처음에 평가는 묘하지 않나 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소울에서도 발휘되는 것도 괜찮았었고 펌프도 나쁘지 않았고 평가가 많이 바뀐 카드입니다. 자, 마리치카, 이 친구도 원래 있었던 실버선 친구죠. 이번에 나왔습니다. 아나도 원래 있던 카드죠. 리미트 브레이크 시절 카드들이 생각보다 이번에 많이 나왔습니다. 실버선 드래곤 메가로루드, 네, 한때 제한까지 가셨던 실버선 비스트테이머 도리안느, 고맙게도 트리플 제록입니다. 리네아도 제록일 거예요. 요거는 원래 아니다, 리네아가 신규인가? 제록으로 기억합니다. 제가 지금 실버선을 처분을 했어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네요. 그 다음에 다크사이드 소드마스터 펠문 3만 크리 결과죠. 요렇게 해서 펠문까지 넘어가고요. 데토네이드 싱어 레피아레이드 락, 정중앙 여지 세리아, 그리고 반짝반짝 소울의 니키타, 요것도 신규입니다. 커들 커넥트 파네사, 이 친구도 원래가 프로모션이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아무튼 신규입니다. 원래 없던. 그리고 에리 제록이죠. 제록이고 실드치가 나름 2만이나 되는 카드고 서치도 되는 카드여서 곧잘 채용들을 하셨던 카드로 기억합니다. 늠름한 반짝이 리트카 제록입니다. 원래 노멀인데 이번에 반짝반짝하게 쓸 수 있게 됐습니다. 3만 절바죠. 소중한 프레이즈 레이나. 아쿠아포스입니다. 창랑엄령 멜스트롬 리버스. 이게 이제 한데스 패파기 효과를 갖고 있어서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영상을 몇 개 못 봤는데 연구해서 저희 쪽에서 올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멜스트롬 축은 소스가 좀 여유가 있어서 하나 더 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행히도. 코발트 웨이브 드래곤 원래 트라이얼 쪽의 카드였던가 아니면 리브 시절에 레어였던가 했던 카드로 기억을 하는데 이렇게 수록이 됐습니다. 만뱅이었을 거예요 그때는. 티어나이트 발레리아 원래 있던 카드인데 요번에 새롭게 효과를 가지고 됐고요. 타이달 올스트 제록됐죠. 그 다음에 드리프팅 플로펜서, 이 친구도 제록이다. 멜스트롬 관련 제록이죠 카드. 버블볼 코퍼럴, 이 친구도 멜스트롬 서치. KP라이더 페트로스 요거까지 해서 아쿠아포스도 종료가 됐고요. 무신게임 마스터빌트 한번 나오지 않을까. 제가 이거 아마 리미트 브레이크 시절에 슬리브 보면서 디자인 되게 멋있다라고 생각했던 카드인데 개인적으로는 리미프 시절 일러가 좀 더 멋있었던 것 같아요. 머시닝 아머비트, 이 친구도 원래 있던 친구일 거예요. 이번에 V시즌에 새롭게 다시 등장을 했습니다. 브릴리언 블리스터, 이 친구도 원래 있던 카드로 기억해요. 원래 있던 카드인데 V시즌으로 새롭게 넘어왔죠. 머시닝 블랙 새턴, 원래 월간 부시로드 프로모션이었던 친구고 제록을 해줬습니다. 머시닝 그삼 서브뱅 정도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소각게인 스탬핑 레드, 머시닝 사이비스타, 노멀인데 제록해준 카드고 머시닝 거의 필수 파츠입니다. 이 친구로 아들을 많이 벌어와요. 그 다음에 협탄게임 봄시저, 이 친구까지 해서 이제 V클랜 콜렉션 볼륨 3 전부 살펴봤는데요. V클랜 콜렉션의 전 클랜 다시 한번 넘겨짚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수록클랜, 로얄 팔라딘, 디멘션 폴리스, 오라클 싱크탱크, 스파이크 브라더스, 제네시스, 펠문, 카게로, 버뮤다 트라이앵글, 무라쿠모, 아쿠아포스, 나루카미, 메가콜로니 이런 식으로 수록이 됐고요. V클랜 콜렉션 볼륨 3로 구성된 덱 대전 영상이 보고 싶은 거, 저 이번에 그 콜렉션 3 사서 덱 짤 건데 버뮤다 덱을 한번 보고 싶어요. 아쿠아포스 덱을 보고 싶어요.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메가콜로니, 디멘션 폴리스를 제외하고는 어느 정도 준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글을 남겨주시면은 저희 쪽에서 영상 준비해서 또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광바!